네, 중요한 거 별표 다섯 개짜리 지금부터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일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끊어 찍기는 화면 사이즈 하나하나 나눠 찍는다라고 아시면 돼요.
네. 네.
영상을 찍다 보면 막 이렇게 막 찍거든요.
네.
막 그냥 이렇게 촬영 버튼 딱 눌러놓고 이 여기 막 여기 갔다 저기 갔다 막 이렇게 찍으세요.
어지럽게 그냥 이렇게. 네. 그쵸. 보통 몸으로 움직이죠. 우리는 이렇게.
네네. 근데 몸으로 움직이는 건 맞긴 한데 목적 의식 없이 영혼 없이.
네. 아, 그냥 의식의 흐름대로 그냥.
네, 그렇죠.
<laughs>
네.
왜냐면은 우리는 이미 다 막 보고 있고 내가 아, 다음에 이거 봐야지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있으니까
음. 그쵸. 우리는 보이니까.
음, 음.
의식의 흐름대로 막 찍어가는데 그 드라마나 이런 거 보면 다 그 편집이 잘 돼서 그렇지 다 끊어서 찍혀 있어요.
네. 네. 어. 어, 사실은, 사실은.
그렇죠. 사, 다 끊어서 조금 찍고 또 다음 거 조금 찍고 또 다음 거 조금 찍어서 그것들을 이어붙인 거거든요.
음, 네. 아직 질문하면 안 되죠, 피디님.
하셔도 돼요.
<laughs> 우리가 찍을 때도 좀 끊어서 찍는 게 더 좋은 건가요?
그렇죠. 끈, 무조건 끊어. 처음에는 무조건 끊어.
그러면, 네.
네.
그리고 그 끊어 찍는다는 거에서 내 말이 중요하거든요.
네. 말.
왜냐, 오디오.
오디오.
오디오가 끊기냐, 뭐 어디서 끝나냐, 이런 것들.
네네네. 우리가 말이 끊겼을 때 앞부분은 끊겨도 되는데 뒷부분은 무조건 살아있어요.
네. 아, 아.
있어야 돼요. 예를 들면 나는 학교에 가서 밥을 먹었어.
네.
근데 잘못해가지고 앞이 끊겼어. 그러면 학교에 가서 밥을 먹었으면 말이 되죠.
네. 음, 괜찮은데, 네.
밥을 먹었어도 말이 돼요. 근데 뒤에가 끊기면 나는 학교에 가서 어 이렇게 되는 거죠.
밥 먹. 음, 밥 먹.
그러면 밥 먹, 뭐, 뭐 먹었다는 거야?
<laughs> 어.
뭐야, 뭐야, 어, 뭐, 어, 막 답답해. 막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양옆에를 그 빈틈을 줘, 줘야 돼요.
아. 앞뒤로요?
네. 그, 그래서 그 녹화 시- 시작 전과 끝난 후에 삼 초간 여유를 두라는 게 뭐 그런 말인 거죠.
네. 아, 삼 초. 그래서 보통 저희도 방송할 때 보면 바로 시작하는 게 아니라 앞에 한 삼 초 정도 두고서 들어가는데 그거 마찬가지네요.
그 이런 거 있잖아요. 딱 들어갈게요 하면은 하고 우리의 마음의 준비이기도 하지만 네네네.
네. 하고 들어가는 것처럼 마찬가지 우리가 촬영을 할 때도 어느 정도 속으로 삼 초 정도의 룸을 두고서는 시작한다.
네네. 꼭 말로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마음속으로 하나 둘 하고 삼 초.
네. 네. 예. 아, 네.
그리고 이게 컨텐츠마다 좀 달라요. 영상을 찍으면서 말을 하셔야 되는 컨텐츠가 있고 영상만 찍어놓고 다음에 더빙으로 말을 하겠다는 분도 있어요.
네. 오, 그럴 수 있죠. 자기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네.
예.
근데 아까 물어보신 게 영상을 어느 정도 길이까지 찍어야 되나요?
그쵸, 그쵸.
라고 하셨는데 그래서 대본이 있으면 좋다라는 게 나중에 더빙을 하려고 하더라도 대충 읊어보는 거죠.
네.
읊어보고 나중에 그 소리는 안 쓰고 그것만 따로 더빙을 해서 그 목소리만 쓰면 되니까.
음, 음.
아니면 못해도 한 십 초?
십 초 정도 텀으로.
정도는 이렇게 가만히 찍어 주셔야 돼요.
음, 음.
왜냐면은 긴 게 낫지 짧아서 못 쓴 것보다는 나, 그게 낫거든요.
그, 그쵸, 그쵸. 쓸 것이 없으면 안 되니까.
네네.
네.
근데 지금 제가 얘기 듣다 보니까 진짜 대본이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대본이 있어서 순서가 일 번, 이 번, 삼 번이 있다.
네네.
근데 우리도 그 순서대로 일 번 끊어서 찍었고 또 이 번 끊어서 찍었고 그거에 맞춰서 하게 되면 편집하시기가 되게 쉬울 것 같아요.
당, 예, 당, 예. 촬영, 그래서 촬영하기도 쉽다라는 게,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기본적으로 한 대잖아요.
예, 그래, 예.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이 물병을 리뷰해 본다고 할게요.
네, 네.
그러면 나를 찍고 있는 카메라가 있죠. 거기서 뭐 인사를 하겠죠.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이렇게 할 거예요. 오늘은 물병을 리뷰해 볼 거예요 하고 물병을 계속 이렇게 보여주는 건 힘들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view로 해서 이렇게 물병만 보여주는 샷이 있어요.
보여주는 애가 하나 있어야 되고.
근데 그게 생각 없이 찍으면은 쟤를 찍었다가 이제 물병 보여줘야지 하면서 카메라를 다시 옮겨서 여기서 찍다가 또 다시 나를 찍어야 되니까 막 이렇게 되고 막 왔다 갔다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그러니까 대본이나 이런 구성을 딱 하고 있으면 저 카메라 위치에서 찍을 거 싹 찍고, 그 다음에 카메라 옮겨서 이 물병만 보여도 되는 장면 싹 찍고, 그쵸.
네. 음? 아, 그게 또 딱딱 끊어서 갈 수가 있는 거네요.
그리고 뭐 물을 사는 장면은 어 그러면 다 찍고 나서 나중에 뭐 물 새로 사러 갈 때 그때 찍어야지 하고 또 가면서 뭐 가는 장면이나 뭐 물병 이렇게 집어드는 장면이나 뭐 이렇게 비교해보는 장면 여러 가지를 찍을 수 있죠, 따로.
예. 그건 따로 또 찍을 수 있고. 음, 음, 음. 네. 어쨌든 그 계획이라는 부분이, 대본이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시간의 흐름은 상관없다. 내가 어제 아침에 먹은 밥이어도 영상에서는 아, 오늘 이 밥을 먹었어요 라고 해도 되고.
네. 음, 그쵸, 그쵸.
그리고 예, 그래.
예.
그래서 시간의 흐름을 내가 주무를 수 있다. 보-, 사람들한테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오. 시간을 지배하는 자.
음.
그렇죠.
네.
타노스가 될 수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그 원, 투, 쓰리에서 원은 풀 샷, 투는 미디움 샷, 쓰리는 클로즈업 샷 요 얘기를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여주세요. 네.
그 밑에 사진 여섯 장이 있잖아요.
뭐, 싸우는 장면인가요?
그쵸? 저게 약간 블럭을 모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저희한테 예를 들어서 풀 샷, 그러니까 사람들의 전체 모습이 보이는 거 하나가 있고 최소, 그 다음에 버스트, 여기 가슴 위치까지 잘려져 있는 조각이라고 예를 들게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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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두가, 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사물을 완전히 확대한 클로즈업 세 개가 있으면 저 여섯 조각만으로도 얼마든지 이야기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세 번째. 네, 네. 음, 음,
뭐 경찰이 대치하고 있는데 뭐 이 사람이 범인이야?
음,
저 사람이 범인이야? 방패는 흔들리고 총구가 겨눠지고 있고 개는 짖는다.
뭐, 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촬영을 하실 때 끊어 찍는 거, 그 다음에 그 촬영을 하실 때 최소 내가 풀 샷 하나, 미디움 두 개, 클로즈업 세 개를 모아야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스토리가 나오는, 예, 네. 네. 기본 조각이네요, 그게.